28. 부활이란 무엇인가? 아주 단순히 말해 부활이란 죽음을 극복하는 것 혹은 이겨내는 것이다. 부활이란 다시 깨어나는 것 혹은 다시 탄생하는 것이며 세상의 의미에 대해 마음을 바꾸는 것이다. 부활이란 세상의 목적에 대한 성령의 해석을 받아들이는 것이며 스스로 속죄를 받아들이는 것이다. 부활이란 비참한 꿈을 끝내고 성령의 최후의 꿈을 기쁘게 자각하는 것이다. 부활이란 하느님의 선물을 인식하는 것이다. 부활이란 몸이 오로지 소통의 기능만 갖고서 완벽하게 기능하는 꿈이다. 부활이란 배움이 끝나는 레슨이니 부활로서 배움이 완성되고 뛰어넘어지기 때문이다. 부활이란 하느님께 당신의 마지막 단계를 밟으시라고 요청하는 초대장이다. 부활이란 다른 모든 목적과 다른 모든 이해관계, 다른 모든 소망과 다른 모든 관심사를 포기하는 것이다. 부활이란 아버지를 향한 아들의 단 하나의 열망이다. 부활이란 생명을 주장하는 것이기에 죽음을 부정하는 것이다. 이와 같이 세상의 모든 사고방식이 완전히 뒤집힌다. 생명은 이제 구원으로 인식되고 일체의 고통과 비참함은 지옥으로 지각된다. 더 이상 사랑을 두려워하지 않고 기꺼이 맞아들인다. 우상은 사라졌으며 하느님에 대한 기억이 세상 곳곳을 거침없이 비춘다. 살아있는 모든 것에서 그리스도의 얼굴이 보이며 그 무엇도 용서의 빛과 떨어져 어둠 속에 갇혀 있지 않다. 땅 위에 아직도 남아있는 슬픔은 없다. 땅 위에 천국의 기쁨이 내려왔다.
여기에서 커리큘럼이 끝난다. 여기서부터는 어떤 지침도 필요 없다. 비전은 완전히 교정되었고 실수는 전부 무효화되었다. 공격은 무의미하고 평화가 왔다. 커리큘럼의 목표가 달성되었다. 생각들은 지옥을 떠나 천국을 향한다. 모든 열망이 충족되었다. 무엇이 응답받지 못하거나 불완전한 채 남아있겠는가? 마지막 환상이 온 세상에 퍼져나가 뒤덮으면서 모든 것을 용서하고 모든 공격을 대체한다. 완전한 역전이 성취되었다. 하느님의 말씀을 반박할 것은 아무것도 남아있지 않다. 진리에 대한 반대도 전혀 없다. 이제 진리가 마침내 올 수 있다. 이러한 세상에 들어와 감싸달라는 청을 받는 순간 진리는 얼마나 속히 올 것인지. 살아있는 가슴들은 전부 깊은 기대감에 설레면서 잠잠히 있다. 영원히 계속되는 것들의 때가 눈앞에 다가왔기 때문이다. 죽음은 없다. 하느님의 아들은 자유롭다. 그리고 그의 자유 안에서 두려움이 끝난다. 이제 땅에는 병적인 환상과 두려움의 꿈, 우주에 대한 그릇된 지각을 비호할 그 어떤 숨겨진 장소도 남아있지 않다. 모든 것이 빛 속에서 보이며 그 빛 속에서 모든 것의 목적이 변형되고 이해된다. 그리고 우리 하느님의 아이는 먼지에서 떨쳐 일어나 우리의 완벽한 죄 없음을 본다. 세상이 들려져 진리로 보내질 때 온 세상에 천국의 노래가 울려 퍼진다.
이제는 아무런 구분도 없다. 차이점들은 사라졌으며 사랑이 그 자신을 바라본다. 더 이상 무엇을 볼 필요가 있겠는가? 비전이 성취할 수 있는 그 무엇이 남아 있겠는가? 우리는 이미 그리스도의 얼굴과 그의 죄 없음을 보았으며 모든 형식과 모든 목적 너머에 있는 그의 사랑을 보았다. 그리스도의 거룩함이 우리를 진실로 해방시켰으니 우리는 정녕 거룩하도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거룩함을 있는 그대로 우리의 것으로 받아들인다. 하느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그대로 우리는 영원 무궁토록 그렇게 남아있을 것이다. 우리는 다른 무엇도 아닌 하느님의 뜻만이 우리 자신의 뜻이 되기를 소망한다. 다른 뜻이라는 환상은 사라졌다. 우리는 이제 목적의 단일성을 발견했기 때문이다. 이러한 것들이 우리 모두를 기다리고 있지만 우리는 아직 그것들을 기쁘게 맞아들일 준비가 되지 않았다. 어떤 마음이라도 악몽에 사로잡혀 있는 한 지옥에 대한 생각은
실제적이다.
잠든 이들의 마음을 깨워 그곳에서 그리스도의 얼굴의 비전이 그들의 꿈을 대체하는 것을 보는 것. 이것이 바로 하느님의 교사의 목표다. 살인의 생각이 축복으로 대체된다. 판단을 포기하여 성령께 드리니 판단은 성령의 기능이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느님의 최후의 심판에서 하느님의 거룩한 아들에 대한 진리가 회복된다. 그는 구원되었다. 그는 하느님의 말씀을 들었고 그 의미를 이해했기 때문이다.
그는 자유롭다. 그는 하느님의 음성으로 하여금 진리를 선포하도록 했기 때문이다. 그리고 하느님의 아들이 전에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했던 모든 이와 함께 하느님을 만날 준비를 함에 따라 그들은 하느님의 아들 곁에서 함께 부활한다.